오늘도 하나님 앞에 함께 예배드리게 되어서 여러분 모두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삼 장 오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그의 날에 유다는 구원을 받겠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살 것이며 그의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 의로운 목자라고 한 주제로 하나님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왕과 지도자, 또 백성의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 또 아무것도 갖지 못한 사람들, 우리에게 어떤 지위가 우리의 인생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했어요. 하나님은 직분에 따라서 지위에 따라서 우리를 달리 심판하는 것이 아니죠. 심은 대로 거두는 그 결과는 모두에게 동일합니다. 가장 중요한 신앙의 기본 원리, 그것이 우리에게 정의와 공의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왕이 되었어도 백성이 되었어도 누가 되었든지 정의와 공의를 무시하게 되면 그 삶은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됩니다. 또한 정의와 공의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따라야 될 것인데 긍휼히 여기는 사랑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법만 잘 지킨다, 아니 우리에게 사랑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기는 심판을 받게 됩니다. 내가 긍휼히 여기지 않았어요? 그러면 나도 하나님 앞에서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한 결과를 받게 됩니다. 우리에게 예수님 오래 믿는 것 참 귀하고 복된 것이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주님의 공의와 주님의 정의와 또 주님의 사랑을 얼마나 내가 나타내고 살았는가라는 것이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결국 이것은 주님의 성품이죠. 하나님의 나라도 정의와 공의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회개가 없으면 그 회개는 열매로, 하나님 앞에 합당한 열매로 우리에게 드려진, 하나님께 드려진다라고 했습니다. 또 하나님이 찾으시는 것은 우리에게 열매라고 그랬죠. 어, 성령의 열매들, 주님을 닮은 성품들, 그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인생의 열매로 찾아, 어, 찾고 계신데, 그 열매가 없으면 헛된 인생을 살아가게 되어 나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그런 열매들을 많이 맺혀가고 있는가. 의로움과 진실함과 거룩함의 선한 열매들, 빛의 열매들을 얼마나 맺어가고 있는가. 우리에게 이 삶의 열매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재산을 쌓은 것보다도 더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이 시대에는 세상이 정말 급변하게 돌아가면서 반기독교적인 정신, 반기독교적인 그런 사상으로 가르침으로 그렇게 교육과 문화와 그런 모든 질서들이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적그리스도가 나타날 때를 점점 준비하는 그런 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세상의 것들을 쫓아가면서 말씀을 잊어버리는 그런 시대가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이 바로 거짓 목자들을 조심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거짓 목자들, 어, 하나님의 말씀에서 이 절에 보니까 거짓 목자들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백성을 기르는 목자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여기서 이 목자는 일차적으로는 왕들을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의 왕을 하나님이 목자로 그렇게 했고 백성들을 양으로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너희는 내 양떼를 흩으며 그것을 몰아내고 돌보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내가 너희의 악행 때문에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우리는 요시야의 마지막 왕의 그 후손들을 보았습니다. 세 명의 아들들이 왕위에 올랐고 손자 한 사람이 왕위에 여호야긴이 올랐지만, 그러나 그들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서 의롭지 못하고 공의롭지 못한 삶을 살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결국은 심판을 당하게 된 것이죠. 목자는 양떼를 또 섬기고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면서 의의 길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법을 가르치고 그들의 올바른 선한 관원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제대로 목양하지 못한 것이죠. 제대로 양육하지 못한 것이에요. 오히려 짓밟고 또 몰아내고 탈취합니다. 그래서 위험이 다가오면, 원수들이 다가오면 경계를 하고 참된 목자는 나팔을 불든지 또 그들을 지키고 해야 되는데 파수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했고, 또 곰과 사자들이 올 때 그것과 싸우지 않고 내버려 두어본, 둔 것이죠. 그래서 원수들에게 빼앗기고 잡혀가도록 그렇게 놔둬버린 것이 잘못된 목자입니다.
이 시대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분별하는 것이 필요해요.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들은 청지기라고 그랬죠. 세상을 잘 관리하는, 집을 잘, 인생을 잘, 시간을, 우리의 은사들을, 재물을 관리하는 그런 청지기일 뿐만 아니라 또 이 세상을 향하여서 우리는 준비를 잘 해야 되는 그런 어, 세상을 잘 인도해 나가는 그런 영적인 리더십을 우리 성도들은 가지고 있어야 돼요. 디모데 후서에 보게 되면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진리의 말씀을, 우리는 다른 것은 몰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분별해야 살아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의 말씀이 진리고 주의 말씀이 길이고 빛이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 있는 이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라. 분별하지 못하면 안 되는 것이죠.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 말씀을 잘 알아요. 이 말씀이 정말로 무슨 말인지 해석도 잘하고 그랬는데 그 말씀을 가지고 적용을 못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신앙은 아주 중요한 것이죠. 그 신앙 위에 또 우리는 인격이 필요한 거예요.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그 말씀을 잘 받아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하는 것 중요하지만 그 말씀을 실천하는 것 너무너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인정됐다, 연단되었다는 것이에요. 아, 저 사람은 참 믿을만해. 물질 관계에서 믿을만해. 저 사람은 신뢰 관계에서 믿을만해. 저 사람은 모든 약속에 대해서 뭐든지 믿을만한 사람. 저 사람은 틈만 나면 문제가 있고 틈만 나면 잘 가다가도 언제 어떻게 바꿔질지 모르는 정말 그런 사람이라면 우리는 신뢰를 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 무슨 일을 맡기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그 사람이 맡으면 그 사람은 신뢰할 만한 사람. 그래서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 그냥 된 것이 아니라 연단받아서 누가 봐도 그 사람은 참 아, 괜찮아, 잘 됐어, 믿을만해. 그 사람에게 그렇게 인정받을 만한 사람, 의심되는 사람은 안 된다는 거죠. 인정받은 사람으로 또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 힘쓰라. 자, 이제 하나님 말씀을 받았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도 인정을 받아요. 그리고 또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늘 다른 사람이 다 인정해도 중심은 누가 알아요? 자기 자신이 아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기 자신이 알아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알고 있는 사람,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어떻게 하루를 살아가는지, 내가 인생을 어떻게 지금 생각하고 무엇을 생각하고 은밀한 시간에 무엇을 하고 있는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드리기를, 그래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을 쓰라. 하나님, 나의 중심을 살피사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는가 보시고, 다윗의 기도처럼 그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과 인격과 삶이 하나님 앞에서 드려져 나갈 때 그것이 주님의 자신은 공의로운, 정직한, 그리고 긍휼히 여기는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 주님 앞에 살아가는 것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잘 살피는 것, 그래야 내가 주님의 길을 가게 되고 성령의 사람으로, 말씀의 사람으로 그렇게, 그리고 거룩한 불이 죄를 태우고 생각을 바꾸게 만듭니다. 주의 종들은 이처럼, 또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처럼 자기 자신을 보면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돼요. 그리고 그 사람들 어떻게 일상 관계에서 살아가는가, 이십사 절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사 절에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여러분도 우리도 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성도들이 다투면 안 되는 것이에요. 교회의 몸 지체들은 서로 다투지 않아요. 내 손과 양손이 다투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오히려 연약한 지체를 더 돌보고 아픈 지체가 있으면 더 생각하고 그렇게 조심하게 되는 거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이 하나님의 사람들의 성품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투지 않고, 나는 사람들과 자, 어, 어, 성격이 자꾸 부딪히는 사람이다. 그것은 문제가 있는 사람이에요. 부딪히는 사람이 아니라 품어줄 수 있는 사람. 그 항상 대화 가운데, 그래서 나이스한 사람이 돼야 되고, 또 양선, 선을 행하고 순, 선한 사람들, 그 사람들, 그리고 온유하여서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참지 못하는 것, 그리스도의 사랑도 실천하지 못하고 믿음도 끝까지 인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마지막 때 인내를 보겠느냐라고 한 것처럼 이 인내는 너무너무 신앙생활에 중요합니다. 교회에서 또 밖에서 또 사회에서 우리가 많은 죄와 많은 사건들이 나타나는 것이 참지 못하기 때문이죠. 순간에 찾아오는 그런 감정들, 그런 것들을 이겨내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게 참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하다. 그리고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우리에게 온유함으로 훈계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 나만이 아니라 같이 격려하면서 세워져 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탄은 이와 같이 지도자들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그 사람들을 무너지면 그 가정이 무너지고 그 단체가 무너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지도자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런, 어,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 나라를 위정자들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런 사단의 계획들을 잘 보아야 되고 위에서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기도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평안한 가운데 복음을 전하게 되고, 요즘에 대선에도 우리가 정말 기도를 많이 하고 잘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얼마나 잘생겼느냐 뭘 했느냐가 아니라 그 사람이 주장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봐야 돼요. 어떤 것을 주장하고 있는지, 어떤 것을 가지고 나오는지 그 정책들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반기독교적인, 그리고 하나님이 질서, 하나님이 주신 질서와 바르게 행하지 않는 것들은 우리는 그런 것들에서 동참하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것을 주장하는지 살펴야 되고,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운 사람들, 그 사람들은 어떻게 했는가? 십일 절에 보니까 그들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살지를 못했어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선지자와 제사장이 다 사악한지라 내가 내 집에서도 그들의 악을 발견하였노라. 그래서 이들은 선지자와 제사장이 다 악하다. 백성의 지도자, 목자들, 또 그들이 내 집에서도 그들의 악을 발견하였다. 밖에서도 마찬가지지만 교회 안에서도 악을 행한다. 그 말이잖아요. 성전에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제사장과 선지자들이 내 집에서도 악을 발견하였노라. 얼마나 감각이 무디어졌어요. 신앙생활 오래 할수록 이걸 잘 해야 돼요. 특별히 저에게도 마찬가지고 교회가 집처럼 여겨졌을 때 이곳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구별된 장소인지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제사장과 선지자들이 그 하나님의 집에서 구별한 데서 그렇게 올바로 악을 발견한 것처럼 우리의 신앙생활이 오래되고 직분이 있고 그러면서 교회를 너무 쉽게, 물론 하나님의 집이죠. 그런데 그곳을 마치 자기의 사유화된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하는 그런 모습들은 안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거룩이 무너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집이란 것을 항상 생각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 했어요. 지도자들이 잘 되어야 그 영향력이 큰 파급력을 가지게 됩니다. 나만 잘 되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교회가 또 가정들이 잘 되기 위해서 이와 같은 영적인 리더십, 그리고 목자들이 잘 깨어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는 것, 또 가르치는 교사들, 또 리더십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중보하는 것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중보기도는 이런 사탄과의 치열한 영적인 전쟁이기 때문에 그냥 나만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지막 때는 말씀을 분별해야 속지 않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능력은 진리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잘 분별하고 소망을 바르게, 푯대를 바르게 보고, 그리고 내가 해야 될 것이 사랑을 끝까지, 땀 흘리는 수고의 사랑을 끝까지 한다고 그랬어요. 내가 잘 몰랐다, 나는 잘 몰랐어요 라고 해도 통하지 않습니다. 십육 절에 보게 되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헛된 것을 가르치나니 그들이 말한 묵시는 자기의 마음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호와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니니라. 자기 마음으로, 그들의 말한 묵시는 자기 마음에서 말미암은 것, 그러니까 자기 생각에서 떠오르는 것으로. 그러므로 너희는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말라. 결국은 듣게 되고 선지자들도 벌을 받지만은 심판을 받지만 그 일을 따라간 사람들도 똑같이 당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나는 몰랐어요가 해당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누구에게 책임질 수가 없습니다. 맡길 수가 없어요. 우리의 자신이 각각 구원 얻는 것처럼 각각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받아야 되고 나의 구주로 영접해야 되고 내가 그 말씀을 잘 분별해 내야 돼요. 우리 목사님이, 우리 구역장이 아니면 우리 다른 사람이 잘못 가르쳤다고 그것은 어, 자기에게 해당될 뿐이지 결코 하나님 앞에서 그것을 해당 그 심판의 예외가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과의 관계처럼 성경의 말씀을 모두에게 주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나의 말씀으로 잘 받아서 해야 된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우리의 신앙을 낚시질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의 영혼을 속이고 낚시질하는 쉬운 복음이죠. 쉬운 그런 기복신앙, 예수 믿으면 잘 된다라는 것으로 그렇게 해나가는 값싼 그런 기복신앙을 너무너무 조심해야 돼요. 하루아침에 거룩해지고 하루아침에 믿음 좋고, 아니요, 그것은 아닙니다. 그 우리는 신앙이 로또 같은 것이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생명은 성화 거룩하게 되는 것은 죄와의 피 흘리는 싸움이 없이는 안 되는 것이고, 내 습관, 데레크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 그 길이라고 이야기해요. 그 길이 한 번 갈 때 길이 나지 않습니다. 수풀이 우거진 곳에 한 번 간다고 두 번 간다고 길이 나지 않아요. 가고 또 가고 자주 갈 때 그 숲 가운데 길이 나는 것이에요. 습관은 그것이 바로 그만큼 중요하다. 기도의 습관이 얼마나 있느냐, 그 사람이 기도하는 것이고, 말씀 보는 습관이 얼마나 있냐에 따라서 말씀이 그 세상 가운데서 길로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이지, 한두 번 서너 번 한다고 우리에게 말씀의 사람, 기도의 사람 결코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값싼 신앙, 또 우리에게 기복신앙으로 쫓아가서 영혼을 평안하다, 이 거짓 선지자들 했던 것이 그 말이에요. 평안하다, 잘 된다, 이렇게 믿어도 괜찮하다, 이렇게 믿다가 천국 가면 된다라고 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렇게 쉬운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믿음은 물론 믿음, 우리의 믿음으로 구원은 받지만 그 구원에 대한 믿음이 정말로 공의로움과 증거로 열매로 나타내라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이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도록, 교회만 오면 잘 된다고 했던 그런 사람들, 오늘 십칠 절에 보면 항상 그들이 나를 멸시하는 자에게 이르기를, 누가 그렇게 빠져나가는가? 선, 거짓 선지자들, 잘못된 사람들이 누구에게 낚시질하는가? 영혼을 사냥하는가? 원망과 불평하는 사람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찾기 때문에, 그래서 나를 멸시하는 자들에게, 그들이 거짓 선지자들이 나를 멸시하는 자들에게 어, 그렇게 이르기를 너희가 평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나님 말씀 이름을 붙여가지고 이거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 모르는 사람들은 아, 성경의 말씀인가 보다 라고 그렇게 다 넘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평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며 또 자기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는 사람들에게 내가 원하는 그 설교가 있어요. 돈을 잘 벌게 해주고 내 마음에 평안을 주는 그런 것들로 내가 원하는 스타일로 말씀을 바꾸려고 하는 사람들, 그렇게 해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는 사람들에게 그 말씀들을 찾아주는 거죠. 그렇게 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재앙이 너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아, 예수님 믿으면 그렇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는 성경의 그 내용들을 정확하게 잘 가르치고 또 우리는 잘 배워야 돼요. 그러니까 마음이 틀어지게 되면 잘못된 말을 듣게 되고 그 길로 따라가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내가 원하는 성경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을 들으려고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고, 인터넷의 예배가 힘들고 또 잘못된 길로 갈 수가 있는 것이 내가 원하는 예배를 찾거든요. 내가 원하는 축복의 그 기도만 사람들만 찾으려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균형이 잡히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 잘못된 길을 가게 될 때는 사단은 계속적으로, 요즘은 에이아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내가 뭘 서치를 하게 되면은 내가 어떤 툴을 찾게 되면 그 툴에 관계된 것들이 계속 뜨게 돼 있어요. 그렇게 해서 그렇게 몰아가는 것이고, 내가 어떤 어, 잘못된 것들의 길을 가게 되면 그 길로 계속 많은 내용들이 그렇게 나에게 보여져요. 다른 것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어가는 세상이기 때문에 우리 영혼을 하나님 말씀에 균형 잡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해야 내가 평안을 누리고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이긴 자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거룩한 그런 열정, 하나님 앞에서 난 어떤 열매를 맺는가. 진정한 목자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 절에 말하고 있어요. 오늘 읽었던 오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니, 이제는 거짓 선지자들이 아니라 진짜 우리에게 그 요시야 왕의 어, 그 아들들과 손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준비하신 목자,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다. 예수님 오셔서 우리에게 뭘 하셨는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셨다. 예수님의 삶을 그냥 죄에서 구원하신 십자가의 사랑으로만 보지 말고 그 사랑이 오기 위해서는 정의로운 하나님의 핏값을 제공해야만 됐죠. 사, 피 흘림이 없이는 사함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의 삶 자체가 정의롭고 공의롭다는 사실을 우리는 많이 잊어버립니다. 사랑도 공의로운 사랑이에요. 그냥 잘못한 것들도 계속 사랑하면 불법의 사랑이 되는 것이죠. 정의와 공의를 주님이 행하셨기 때문에 성도의 삶도 정의와 공의 가운데 살아야 되고, 그의 날에 유다는 구원을 받겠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살 것이며 그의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우리의 공의. 그래서 주님의 이름이 자체가 공의롭다라고 하는 거예요. 정의라고 하면은 법정이나 그런 판결에 있어서의 그런 관계를 정의라고, 이렇게 정의가 실현되는 것이고, 공의라 하면은 관계에서 내 마음의 의로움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공의로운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또 예수님의 삶, 그리고 성도의 삶의 기초가 바로 이와 같은 정의와 공의. 미가서 육 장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우리는 많이 잊어버렸어요. 그러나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그 하나님의 사랑, 헤세드죠. 헤세드 사랑하며 겸손하게 돼 하나님과 행하는 것이 아니냐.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의 원칙이 밝히 드러났는데 오늘 우리는 살아가면서 뭘 할 것인가. 이렇게 공의를 행하고 또 인자를 사랑하고 겸손히 하나님과 행할 수 있는 것이 인생의 기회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인생의 축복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뜻은 분명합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살라. 내가 살지 말고 주님이 살도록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우리는 공의로운 삶을 추구합니다. 그 삶을 기회를 얻는 것. 오늘 본문 마지막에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 선지자들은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달음질하며 내가 그들에게 이르지 아니하였어도 예언하였은즉. 예언 사람들 많이 한다고요? 그래요, 많이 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지 않는 것, 보내지 않은 것들을 예언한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니까 신령한 것 무조건 쫓아가다가 다 망하는 것이에요. 거짓 선지자들, 거짓 예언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어떻게 분별해야 돼요? 말씀에서 분별해야 하기 때문에 그 어떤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 기록된 특별 계시를 우리가 잘 알아야 우리의 길들이 예비되는 것이고 진리 가운데 거하게 되는 것이고 거짓에 속지 않습니다. 그들이 만일 나의 회의에 참여하였더라면 내 백성에게 내 말을 들려서 그들을 악한 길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게 하였으리라. 그러나 하나님의 회의, 하나님의 어전 회의에 가지도 않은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잘 보아고 보고 우리가 분별해야 된다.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뭘 닮아가는가? 선을 추구하게 되고 주님을 닮아가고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이 살았고 날마다 우리를 수술하는 것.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날마다 내게 주님 성령의 수술을 주의 죄에 대해서, 우리의 뜻에 대해서, 우리의 생각들에 대해서, 우리의 말에 대해서, 행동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말씀을 펼치고 예배드린다는 것은 주의 성령의 은혜로 우리를 고쳐나가는 회복의 수술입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새롭고 풍성하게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들이 예배가 되는 것이죠. 기도할 때는 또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를 도움을 받음으로 우리 마음의 평안함과 하나님 주신 위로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런 담대함을 우리가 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이 일을 위해서 선한 목자, 생명까지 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내어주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이 되셔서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십니다. 그러므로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함으로 정의를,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고 겸손하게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열어서 지각을 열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을 보게 하시고 듣게 하셨사오니 끝까지 진리 위에 서서 살아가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